자, 통합투자세액공제입니다. 말 그대로 통합을 했는데 투자를 하게 되면, 투자를 하게 되면 세액공제를 해주겠다는 내용이죠. 화면의 경로는 이렇게 쭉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되고요. 자, 통합투자세액공제 뭐예요? 투자 좀 많이 해라. 투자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어, 투자세액공제를 해주는데, 어, 예전에 보면 중소기업 투자세액공제, 그리고 특정시설 투자세액공제, 뭐 의약품 품질관리 개선 시설 투자세액공제, 뭐 또 신성장 기술사업화시설 투자세액공제, 뭐 초연결 네트워크 구축시설 투자세액공제, 이런 부분들을 다 통합을 해서 통합투자세액공제를 적용을 한다는 얘기예요. 자, 통합해서 하되 다만 어, 적용되는 업종 중에 소비성 서비스업이라든가 부동산 임대업 같은 경우에는 통합투자세액공제 적용을 하지 않겠다라는 얘기, 그 이외에는 적용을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통합투자세액공제 할 때 투자 자산, 공제 대상 자산은 뭐냐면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자, 일단 중고품 안 되고요. 운용리스 안 돼요. 그리고 임대사업자, 임대용 사업용 자산에 대해서도 안 됩니다. 그럼 운용리스는 안 되지만 그러면 금융리스 투자세액공제는 가능하다라는 얘기죠. 통합투자세액공제 적용 대상 자산 한번 볼까요? 기계장치 등 사업용 유형자산이 해당이 됩니다. 다만 자의 토지 건축물 같은 부동산이라든가 차량 운반구, 공구기구 이런 부분들은 공제가 안 됩니다. 비품 선박, 항공기 같은 것도 안 되고요. 기타 사업용 유형자산, 무형자산인데 다만 차량 운반구라고 하더라도 운수업에서 사용하는 차량 운반구, 건설업의 덤프트럭, 굴삭기, 지게차 또는 도소매업 물류산업이 창고시설이라든가 운반용 화물 자동차라든가 어업용 선박, 관광 숙박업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 전문 휴양, 전문 종합 휴양업의 숙박시설, 전문시설, 바이오 의약품 제조, 공정관 기계장치를 연결하는 배관시설, 제약용수 관련 설비 등 이런 부분들은 공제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공제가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해당 자산을 보시고 투자세액공제, 통합투자세액공제 적용 여부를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연구시험, 직업훈련, 에너지 절약 이런 부분은 사업용 자산이라든가. 자, 무주택 종업원 출자 입원은 안 되고요. 무주택 종업원한테 주거용으로 임대하는 뭐가 있을까요? 오피스텔 이런 부분들은 공제가 가능할 수 있다는 얘기고. 네. 자, 중소기업이 해당 사업 업종에 직접 사용하는 소프트웨어 같은 거 있죠? 이런 부분들은 공제가 되는데 이 소프트웨어 중에서 뭐가 있냐면 인사, 회계, 문서, 도표 등등 운영체제 오에스죠. 그런 부분들은 공제가 안 되는 게 있으니까 자, 이런 부분들 보시고 또 이런 부분들 보셔서 공제 대상 자산 여부 판단하시고 그리고 공제 적용 업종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세액공제는 어떻게 해주냐면 기본 공제 금액 그리고 추가 공제 금액을 합한 금액을 공제를 해줍니다. 해당 투자가 이루어지는 연도 법인세에서 공제를 해줄 거예요. 자, 기본 공제 금액과 추가 공제 금액을 합한다고 했을 때 기본 공제 금액은 해당 과세연도 투자 금액에다가 비율을 곱하면 돼요. 자, 그 비율이 중소, 중견, 일반 기업 이렇게 쭉 나오고요. 나눠지고 일반 투자, 그리고 신성장 사업화 시설 투자, 국가 전략기술 사업화 시설 투자, 반도체 뭐 이런 식으로 나눠 가지고 어, 투자의 내용 그리고 중소, 중견, 일반 기업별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쭉 적용을 하는데, 자, 요 부분은 뭐냐면 중소기업을 졸업하고 공제율 점감 구조, 그러니까 중소기업 졸업하고 삼 년까지는 칠 점 오 퍼센트, 사 년부터는 오 퍼센트 이런 부분, 요거 공제율 점감 구조를 도입을 했다라는 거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추가 공제되는 금액은 뭐냐면, 추가 공제되는 금액은 뭐냐면 해당 연도의 투자 금액이, 어, 투자 금액이 직전에 삼 년 동안의 평균 투자 금액이 있을 거단 말이에요. 그 평균 투자 금액을 초과해서 투자했을 때 추가로 공제해 주는 부분입니다. 자, 해당 연도 투자 금액이 뭐요? 해당 연도 직전 삼 년간 연평균 투자 금액에 초과되는 금액의 몇 퍼센트? 십 퍼센트를 하게 되는데, 그러면 직전 삼 년간 연평균 투자 금액은 어떻게 구하는데요? 뭐 해당 과세연도 개시부터 소급해서 삼 년간 투자 금액 합계 삼, 그리고 어 해당 과세연도 개월수 보통 이제 십이 개월이니까 요렇게 해서 안분해서 나눠주면 연평균 투자 금액이 나오는 거고요. 여, 이것과 이것과 이 기본 공제 금액의 두 배를 한 금액 중에서 요 중에서 작은 걸로 하게 됩니다. 추가 공제 금액 이렇게 하는 거고요. 자, 투자세 공제를 해주는 취지는 뭐예요? 투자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하는 건데, 투자 완료일로부터 오 년, 건물은 오 년, 그 외에는 이 년인데요. 오 년 내지 이 년 이내에 다른 목적으로 전용을 해버려요. 그러면 투자세 공제했던 거 다시 도로 토해내라. 공제받은 세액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자 상당액까지, 이자 상당액까지 납부를 해줘야 되는 거고요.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에 하는 것은 안 됩니다. 다만 공업지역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증설 투자가 가능한데, 산업입지 정보 시스템 이 여기 사이트에 들어가시게 되면 산업단지 이런 부분들 위치, 유형, 고시일자 이런 부분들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통합투자세액공제에 대해서는요, 최저한세 적용을 합니다. 그리고 농어촌 특별세도 적용을 하니까 통합투자세액공제 받으면 농어촌 특별세 내야 된다라는 거 하고, 혹시라도 최저한세라든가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공제받지 못한 세액이 있다라고 한다면 십 년 동안에 이월에서 공제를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이월 공제되는 거 관리를 해줘야 되겠죠. 자, 통합투자세액공제 적용받으려면 신청서 내라. 신청서, 세액공제 신청서 제출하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서식에 자동적으로 어, 작성이 될 겁니다. 자, 요렇게 해서 내용을 보고요. 어, 간단합니다. 통합투자세액공제 신청서 요 화면에 들어가셔가지고 보십니다. 대비 두 개 이상 과세연도 투자금액, 공제금액 계산 이렇게 탭이 있는데, 통합투자세액공제 신청서 화면에서 관련 자료들을 쭉 입력합니다. 일반 시설인지 신성장인지 요에 따라서 감면율이라든가 세공제 비율이 달라진다고 했죠. 이런 부분들 쭉 다 해당되는 내용. 어, 투자 예정금액, 뭐 제출한 금액 이런 내용들 따라서 관련되는 정보를 입력하면 됩니다. 해당되는 사항. 그래서 저 입력하고 에프 십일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나중에 가가지고 세액공제 조정명세서 삼 화면에서 세액공제 이 탭이 있어요. 여기서 불러오기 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반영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이 개 이상 과세연도 투자 금액이고요. 그 다음에 자, 공제금액 계산 탭으로 가게 되면 공제금액, 과세금액 탭으로 가가지고 뭐예요? 공제금액 계산합니다. 뭐 그 외 투자금액, 뭐 공제금액 이런 건데, 추가 공제금액 특별히 여기 보시게 되면 직전 삼 년간 연평균 투자 또는 취득금액이 있어요. 요 란에다가 여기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이거 여기 가서 더블 클릭하게 되면 직전 삼 년 연평균 투자 또는 취득금액에 대한 내역을 입력하는 난이 있습니다. 그래서 입력하고 확인 탭키를 누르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반영을 하는 거고요. 어디라고요? 통합투자세액공제 어, 작성한 것은 세액공제 조정명세서 삼, 여기에 세액공제 일 말고 세액공제 이 탭에 가시게 되면 에프 십이 불러오기 하게 되면 통합투자세액공제 요게 계산된 내역이 여기 쭉 다 반영이 돼 있고요. 참고적으로 참고적으로 여기 계산 내역 클릭하시게 되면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불러오기에서 반영을 하는 거니까 어렵지 않게 반영을 할 수 있는데, 다만 이제 통합투자세액공제 적용 대상인지 여부, 그리고 통합투자세액공제 적용 대상 자산인지 여부, 그리고 지역이라든가 이런 분들 보셔서 여러분들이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실게 성과 공유 중소기업의 경영 성과 세액공제가 있는데, 오, 제목이 많이 길죠?
공제감면세액 조특법 삼 회 밑에 쭉 있습니다. 자, 어, 성과공유 중소기업 경영성과급에 대한 세액공제 말 그대로입니다. 성과를 공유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중소기업의 경영성과급에 대해서는 세액공제를 해주겠다는 얘기예요. 좀 나눠 갖자 이런 얘기예요. 자, 어, 이때 성과공유 중소기업 경영성과급 세액공제 적용 대상은요, 중소기업 인력지원특별법상 중소기업입니다. 자, 중소기업 인력지원특별법상 중소기업이 상시 근로자한테 경영성과급을 지급하는 경우에 그 경영성과급의 몇 퍼센트, 십 퍼센트 상당액을 법인세, 소득세 공제해 주겠다는 얘기고, 자, 경영성과급을 받은 근로자한테는 별도로 오십 퍼센트의 뭐요? 소득세를 감면을 해줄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성과 공유 중소기업의 범위가 이렇게 쭉 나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성과 공유하는 게 도대체 어떤 내용인데요. 보시게 되면 중소기업과 근로자하고 경영 목표 설정이라든가 그런 거에 따른 성과급 지급에 관한 사항을 뭘로? 서류로 약정을 해놓습니다. 그러면서 성과급으로 지급을 합니다. 그러면서 운영을 하는데 이런 부분이 있고, 또 하나 중소기업 청년 근로자 및 핵심 인력에 대해 성과보상 공제사업, 이게 뭐냐면 어, 내일 채용 공제 또는 청년 재직자의 내일 채용 공제라든가 청년 내일 채용 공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어느 하나 한 명 이상 가입이 돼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근로자 해당 연도 평균 임금 증가하는 비율이 삼 년도 평균 임금 증가율보다 커야 되는 거고요. 또는 전체 중소기업의 임금 증가율을 그래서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고시하는 비율이 있어요. 요것보다 더 크면 된다라는 얘기고, 우리 사주제도 그리고 사내 근로복지기금, 공동근로복지기금 이런 부분, 또는 상법이라든가 벤처기업 육성에 관한 특별법에 따른 스톡옵션이죠. 주식매수 선택권 부여하는 거. 그 밖에 성과 공유 이렇게 기업들 이런 부분들이 성과 공유 중소기업 범위, 성과 공유의 유형이 되더라라는 얘기예요. 자, 그랬을 때 근로자 계속 얘기가 나오는데 상시 근로자에서 제외하는 경우 어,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근로자 고용 현황 작성했을 때 일반적으로 봤던 내용과 약간 차이가 있는 거. 자, 일 년 미만자 그리고 단시간 근로자, 다만 이 소정 근로시간이 한 달에 육십 시간 이상이 된다 그러면 포함을 하겠지만, 자, 일 년 미만 단시간 근로자, 임원, 최대 주주와 배우자, 최대 주주와 직계존비속, 어, 친족 이런 부분들은 어, 상시 근로자에서 제외하는데 여기 보니까 상시 근로자에서 제외했던 것 중에 안 나왔던 거 요거 있죠. 근로소득세를 원천징수한 사실이 확인되지 않고 국민연금 부담금이라든가 직장가입자 건강보험료 등의 금액이 납부 사실이 불분명한 자들은 성과 근로, 에, 상시 근로자에서 제외한다는 얘기. 천구백, 칠천만 원 이상 이런 부분들은 포함이 되는 걸로 나오는 거죠. 그렇게 상시 근로자에서 제외되느냐 포함되느냐 이 부분들이 규정들이 사소하게 미미하게 달라지고 있으니까 차이점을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경영성과급 뭐라고요? 서면 약정하는 거고, 그리고 어, 근로자한테 지급하는 성과급이다라는 얘기. 다만 세액공제를 배제해 주는 경우가 있어요. 직전 과세 연도 상시 근로자부터 감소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 안 된다라는 얘기. 이때 단시간 근로자에 대해서 영 점 오 명 또는 영 점 칠 명으로 계산하는 부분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성과공유 중소기업 경영 성과급에 대한 세액공제를 적용하는 이 부분은요, 최저한세 적용하고 혹시라도 최저한세 등 적용 등으로 인해서 공제되지 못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몇 년 동안에 십 년 동안에 이월에서 공제할 거고요. 근로소득 증대시킨 기업에 대한 세액공제와는 중복 적용하는 거 안 됩니다. 중복 적용이 배제가 된다는 얘기고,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 고용증대 세액공제 등등등 중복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거. 자, 세액공제 감면 받으니까 뭐예요? 농어촌 특별세는 납부를 해야 되고요. 자, 세액공제 신청서, 공제세액 계산서 이런 부분들 자동적으로 작성이 되겠지만 제출을 하도록 돼 있습니다. 자, 근로자한테도 감면 혜택이 간다고 했죠. 근로자한테 감면 혜택이 갔는데 뭐 소득세 오십 퍼센트를 감면을 받아요. 그랬을 때는, 그럴 때는 원천징수 의무자 누구 회사는 감면 대상 명세서를 제출을 다음 달 말까지 해줘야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고요. 어, 성과 공유 기업에 여기 아우, 어, 제목도 길어. 중소기업의 경영 성과급에 대한 세액공제, 공제세액 계산서. 요 화면에 들어가 가지고 에프 십이 불러오기 하게 되면, 에프 십이 불러오기 하게 되면 어디에, 어, 상시 근로자, 근로자 고용 현황, 여기 공제세액 계산용 요 화면 작성을 했죠. 여기에 과세 연도별 상시 근로자 데이터 불러올까요? 오케이 해서 불러와서 반영을 해주면 된다는 얘기고요. 어, 내용, 어, 추가적으로 확인해 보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통합 고용세액공제, 말 그대로 고용을 했을 때 세액공제를 적용을 해주는데, 자, 마-, 어, 통합고용세액공제도 마찬가지로 종전의 고용 관련 세액공제 내용을 통합해서 적용을 할 거고요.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적용을 합니다. 계속 적용하는데 이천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은 현재의 통합고용세액공제 그리고 고용 관련 개별 세액공제를 선택해서 적용을 할 수 있다. 자, 고용증대 세액공제, 사회보험료, 경력단절 녀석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통합고용세액공제로 통합해서 기본공제를 적용을 할 거고요. 정규직, 전환, 그리고 육아휴직 복귀자, 세액공제 이런 부분들은 통합고용세액공제로 통합하면서 추가공제를 적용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기본공제는 뭐냐? 기본공제는 뭐냐? 아, 상시 근로자 수가 직전 연도보다 증가를 해야 되겠죠. 증가한 경우 일정 금액을 공제를 해줍니다. 일 년 또는 중소기업 및 중소, 어, 중견기업까지는 이 년까지 해줍니다. 이때까지 법인세 소, 또는 소득세를 공제를 해주는데, 이때 소득세 할 때 부동산 임대업 이런 부분들 제외하는 거. 자, 소비성 서비스업 제외합니다. 직전 과세기간 상시 근로자 수보다 당연히 증가를 했을 때 적용을 해준다라는 얘기. 자, 아, 그랬을 때 그 근로자, 그 고용과 관련된 거니까 근로자를 따져야 되는데, 근로자는 근로기준법에 따라서 뭐요? 근로계약서 체결한 거, 근로계약서 어, 작성한 거, 이런 부분인데, 상시 근로자에서 제외되는 경우가 또 다시 별도로 규정이 있어요. 일 년 미만 어, 이런 부분이 있고, 이런 부분은 제외하겠지만, 단시간 근로자 제외를 하겠지만, 어, 육십 시간 이상이다 그러면 본다라는 거, 근로자를 본다라는 거. 일 개월 소정 근로시간이 육십 시간 이상인 단시간 근로자의 수 계산할 때는 한 명당 영 점 오 명, 또 특별한 일정한 요건을 충족을 하면 영 점 칠오 명으로 계산을 할 거예요. 자, 임원. 임원이 누, 도대체 누구냐라고 물어보길래 회장, 부, 사장, 부사장, 뭐 이사장, 대표이사, 전무, 상무, 감사 등등등 이런 부분인데, 이런 사람들이 누구냐면 이사회 구성원을 얘기를 해요. 이사회 구성원의 임원들은 제외를 한다는 얘기예요. 상시근로자 수 제외하고, 최대주주 배우자, 최대주주의 직계존비속 및 친족 이런 부분들도 제외하고 계속 반복되고 있죠. 가큰세, 원천징수세는 사실이 확인되지 않고 어, 국민연금 건강보험료 납부 사실이 확인되지 않는 자들은 상시근로자에서 제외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상시근로자고요. 이 상시근로자 이외에 또 다시 청년 등 상시근로자가 뭐라고요? 십오 세 이상, 삼십 세 이상. 이거 계속 반복됐던 내용들이 계속 나, 전에 살펴봤던 내용들이 계속 반복이 되는 겁니다. 병역 이행했다. 육 년 한도로 해서 그 기간을 빼준 현재 연령에서 계산을 하겠다라는 얘기고, 그런데 기간제 근로자라든가 단시간, 파견, 또 뭐가 있어요? 청소년 이런 사람들은 제외를 하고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고.
장애인, 그리고 근로계약 체결 현재 연령이 육십 세 이상인 자, 그리고 경력 단절 여성. 야, 경력 단절 여성이 동일 업종에서 일 년 이상 근무 후 퇴직 후 일 년 이내에 혼인 등 일정한 사유로 퇴직한 경우, 이런 부분들을 얘기하고요. 청년 등 상시 근로자에 포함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청년 등 상시 근로자에 포함을 한다는 얘기예요. 북한 이탈 주민자. 도대체 왜 청년과 왜 상시 근로자와 이렇게 구분해요? 아, 혜택이 달라져요. 혜택이 달라지기 때문에 일반 상시 근로자냐 아니면 청년 등 상시 근로자냐, 요 부분을 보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북한 이탈 주민 근로자까지 청년 등 상시 근로자로 봅니다. 자, 상시 근로자 수는 매월 수하고 그것을 해당 사업연도 개월 수로 나눠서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할 겁니다. 매월만 현재 청년 등 상시 근로자네요. 이렇게 하고요. 자, 영 점 오 명으로 계산하면서 영 점 칠 명으로 계산하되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얘기고, 그리고 어, 창업을 하는 경우에, 창업을 하는 경우에, 어, 창업을 하게 되면 직전 과세연도 상시 근로자 수가 없죠. 그러면 영으로 본다는 얘기고, 합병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의 경우에는 창업으로 보지 않는 것은 창업 중소기업 세액감면에서 봤던 내용들 똑같이 적용을 합니다. 자, 세액공제 어떻게 준다고요? 자, 상시 근로자 그리고 청년 등 상시 근로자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구분해 가지고 증가되는 인원수에다가 공제액을 세액공제해 줍니다. 자, 단위는 만 원이에요. 팔백오십만 원, 천사백오십만 원, 구백오십만 원, 천오백오십만 원, 사백오십만 원, 팔백만 원. 일 인당, 일 인당, 일 인당. 증가 인원수 일 인당 요렇게 해주니까 어, 통합고용세액공제, 공제되는 금액이 굉장히 크다라는 얘기고요. 수도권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공제 금액이 굉장히 크면서 상시 근로자보다 청년 등 상시 근로자의 금액이 공제되는 금액이 더 크죠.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어, 상시 근로자는 해당이 없지만 청년 등 상시 근로자는 또 해, 어, 공제를 해주고 있다는 이런 부분에 대한 차이가 있는 부분 보시면 됩니다. 자, 기본 공제가 있고 추가 공제가 있다고 해서 추가 공제는 뭐라고요? 두 가지. 정규직 전환 그리고 육아휴직 복귀자 이런 부분이 있어요. 자, 기간제라든가 단시간 파견 근로자가 어, 근로자로 전환을 하는 게 정규직으로 전환을 했을 때 정규직 전환에 대한 세액공제를 적용을 해주겠다. 다만 해당 기업의 최대주주, 친족관계에 있는 자 이런 사람들은 제외하는 거고요. 상시 근로자 수가 감소했다. 이때는 공제를 안 해준다는 얘기고, 자, 그랬을 때 정규직 전환 세액공제는요, 일 인당 얼마? 천삼백만 원인데 중견기업은 구백만 원을 공제해 줍니다. 대기업은 안 해준다는 얘기고요. 육아휴직 복귀자가 세액공, 육아휴직 복귀자에 대한 세액공제는요, 자, 이런 부분들 다 요건을 다 충, 충족을 합니다. 세액공제를 적용을 하는데 일 년 이상 근무, 연속해서 육 개월 이상, 어, 일것, 다만 최대 주주라든가 그와 친족관계가 아니어야 된다는 이런 요건들 충족을 하고요. 어, 또 뭐요? 상시 근로자 수가 감, 어, 수, 어, 감소하지 않아야 된다는 얘기. 자, 그랬을 때 세액공제액은 일 인당 천삼백만 원이네요. 중견기업 구백만 원. 이거 똑같죠? 이런 부분들. 한 명당 한 차례에 한해서만 적용을 합니다. 한 차례에 한해서만 적용을 한다는 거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사후관리 어떻게 해요? 자, 기본공제, 세액공제를 받은 과세연도부터 이 년 이내, 대기업은 일 년까지만 해준다고 했죠. 중소, 중견기업은 이 년까지 해준다고 했어요. 자, 그랬을 때 그 이내에 인원이 감소해요. 그러면 공제받은 세액을 추가적으로 납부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통합고용세액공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적용받을 때 인원 일 인당 뭐 몇백만 원씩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세액공제되는 금액이 커서 납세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조금 우와 이게 웬 떡이냐 이렇게 하겠지만, 음, 나중에 고용이 감소가 되면 세액공제 받았던 거 도로 납부해야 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그것도 같이 알려주셔야 됩니다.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여하튼 감소하게 되면, 자, 정규직 전환 근로자의 그 전환일 또는 육아휴직 복귀일로부터 이 년이 되기 전까지 종료가 된다. 이때도 공제받은 세액에 상당하는 금액, 어, 공제를 못 받았어요. 이월된 금액이라면 그 금액은 당연히 뺀 나머지 금액만을 납부를 해야 되겠죠. 공제 안 받았으니까 그건 뭐 도로 납부할 이유가 없는 거죠. 자, 기타 상으로 보면 통합고용세액공제는 다른 세액감면, 다른 세액공제와 중복 적용을 해줘요. 자, 중복 적용이 가능하다는 거. 다만 창업 중소기업 세액감면과 통합고용세액공제 중복 적용은 안 돼. 통합 기본적으로 창업 중소기업 세액 감면 자체가 감면 혜택이 굉장히 크죠. 오십 퍼센트 가까이 뭐 이렇게 되니까, 어, 혜택이 크다 보니까 중복 적용을 안 해준다는 거. 통합고용세액공제에 대해서 최저한세 적용을 받습니다. 최저한세 검토해줘야 된다는 거. 혹시라도 결손 발생, 최저한세 등으로 해서 공제받지 못한 세액은 십 년간 이월 공제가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대부분의 세액공제는 이월 공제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세액 감면은 이월 공, 이월 감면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통합고용세액공제 혜택 받은 만큼에 대해서 농어촌 특별세는 내야 되는 거고요. 그때 통합고용세액공제 적용을 하게 되면 신청서, 그리고 공제세액 계산서, 상시근로자 명세서 이런 것들 한꺼번에 다 제출을 해줘야 됩니다. 이 얘기는 했던 건데 통합고용세액공제 중 기본공제 자체는요, 일 년 중소중견기업은 이 년간 공제가 가능하지만, 아, 이거 안 했던 거. 정규직 전환, 근로자에 대한 추가 공제 등은 해당 연도에만 적용을 할 겁니다. 해당 연도에만. 자, 기본공제는 일 년 또는 이 년까지 이렇게 해주지만, 어, 정규직 전환에 대해서는 일 년 해당 연도에만 적용을 한다는 얘기예요. 자, 통합고용세액공제 적용하는 거, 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어, 아마 공제 구조가 이렇게, 어, 계산 방법이 재설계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일단 세법 개정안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확정되는지 여부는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되는 거고요. 통합고용세액공제 개편 내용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고용 감소할 때 추징하는 방식이었죠, 그 전에. 그래서 고용 유지를 하게 되면 이, 삼 년 차에 더 높은 공제를 적용하는 방식으로 재설계를 하겠다. 과거, 지금 현재는 고용이 감소된, 그래 추징했는데 고용이 유지되면 이, 삼 년 차에 더 높은 공제를 해주겠다는 이런 방식으로 바뀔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공제 요건은 중견기업이라든가 대기업의 경우 최소 고용 증가 인원수 몇 명, 오, 다섯 명, 열 명 충족 시 공제를 적용을 할 겁니다. 자, 고용 증가 인원이 일부 고용 감소되면 고용 유지 분에 대한 공제는 유지한다라는 거, 이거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언제부터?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어, 적용을 할 예정으로 돼 있습니다. 어, 세법 개정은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 지나서 확정되는지 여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청, 아, 여기 계속 있네요. 청년등 판단 기준이 합리화했습니다. 어, 근로계약 체결 다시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로 변경을 하는 거고요. 단시간 근로자 정의 및 상시 근로자 수 계산 기간을 간소화하는 게 현행 월별 근로시간 기준을 어, 인별 연간 근로시간을 감안한 요 방식으로 바뀌게 된다라는 거. 그리고 육아휴직 복귀자에 대한 추가 공제 적용 기한이 연장이 될 겁니다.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해서 적용을 하고요. 통합고용세액공제 적용을 할 때는 통합고용세액공제 공제세액계산서라는 화면에 들어가 가지고 어, 이 자료는 어떤 걸 보고 하면 될까요? 우리 근로자 어, 공, 고용현황, 세액공제, 공제세액 계산용이라는 어, 화면에서 입력을 했었죠. 이 입력된 자료를 토대로 해서 상시 근로자 수등을 기준으로 해서 쭉 합니다. 자, 상시 근로자의 현황 에프 십이 불러오기에서 반영하고요. 그 다음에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세액공제 조정명세서에 가서 불러오기 해서 반영을 합니다. 상시 근로자 현황 일 차년도, 이 차년도, 삼 차년도 이런 식으로 쭉 가가지고 작업을 하면 됩니다. 일 차년도, 삼 차년도 추가 공제 세액 계산 이렇게 해서 내용 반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어디로 가라고요? 어, 세액공제 조정명세서 삼, 괄호 삼 해가지고 거기 가서 에프십이, 에프십이 불러오기 하면 자동적으로 반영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